자, 여러분들 집에서 공부 잘 하고 있죠? 다행히 코로나19가 아직 잠잠해지지는 않았지만은 크게 확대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지난번에 학초에 얘기했지만 아직도 교회 집단이라든가 특히 여러분들 아파트 단지에도 소위 사입이 매매 판매하시는 분들이 있죠. 할머니 할아버지들 이렇게 많았고 싸게 팝니다 해가지고 약장사처럼 막 떠들면서 강매하는, 그게 사실 제품도 엉터리고요. 할머니들이 거기 가시면 안 돼요. 이제 거기에서 또 많이 이제 번지고 있고, 그러니까 대중들이 많이 이게 다다다닥 앉아서 많이 접할 때, 아마 그런 장소만 피하면은 코로나19를 이제 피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은 카페라든가 나이트클럽이라든가 이런데, 신촌 이런 데서 어울리지만 않으면은 발생되는 것 같지 않고, 인천도 보니까 계양구나 부평구 쪽에 많이 교회나 사람들이 많이 접촉하는데 이런 곳에서만 발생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몸조리 잘하고 수업을 좀 재미있게 갑시다. 제 9장 관련 원가와 특수의사결정. 이거는 관리회계의 어쩌면 핵심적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좀 내용이 어려워요, 사실. 어렵고 이 관리회계 분야에서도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고, 조금 수학이나 컴퓨터 이런 것들이 동원돼야 되고요. 요 분야가 조금 심오해지면요, 관리회계 전공자가 대학원 가서 배우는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 고급 관리회계라고 있어요. 그 부분들은 소위 수리적 방법, 소위 과학적 방법들이 많이 동원되는데, 그 부분만 특화돼서 발전된 부분을 우리가 경영과학이라고 그래가지고 MS, Management Science, 그래가지고 아주 복잡한 수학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분야가 있어요. 그렇게까지 발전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금 배우는 것은 그런 부분의 아주 초입 단계에서의 개념과 응용하는 사례를 살짝 맛배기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고, 그래도 좀 다뤄보는 것이 전혀 다뤄보지 않은 거하고 좀 전혀 다르겠죠. 그죠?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아니면 이런 문제도 해결이 가능하구나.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그 사례들을 하나하나씩 꼭 풀어보셔야 됩니다. 풀어보고, 아, 우리가 실생활에서 아니면 기업에서 이걸 사용하면 아주 좋겠는데, 그렇게 여러분들이 무릎을 탁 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특히 돈벌이 또 사업에 또 자영업 같은 데 관심 있는 사람들은 이 챕터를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다만 이 챕터의 공부 방법은 물론 8장까지의 공부 방법도 다 내가 예습을 해라고 그랬었죠. 그리고 그냥 예습 정도가 아니라 강의 제가 중간중간에 휴지를 줄 텐데 잠깐 정지하고 제가 요구하는 문제를 풀고 또 강의를 듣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좋겠습니다. 뭐 녹화야 저기 그 8차시 동안에 뭐 15분에서 10분 사이로 이렇게 녹화가 되겠지만은 여러분들은 그 순간순간에 여기에 나오는 예제들을 꼭 풀어보고 강의에 임하는 이런 방법으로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관련 원가, 요거 원가의 종류에 대해서 저 앞에 우리가 2장 배울 때 배운 적이 있죠. 관련 원가. 영어로 얘기하면 relevant cost라고 그런다 그랬죠. 뭔가 의사결정에 관련 있는 부분만 얘기할 때 우리가 관련 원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 원가 개념들이 있지만은 relevance라는 거, 요게 뭐예요? 관련 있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사회생활 하면서도 그렇고 뭐 학교 생활 뭐 할 때도 보면은 자기와 전혀 관련 없는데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아요. 또 관련이 없는데 그런데 그냥 그런데 끼어들어서 시간을 허비하는 학생도 많아요. 결국은 인생살이가 자기와 뭐 관련이 없는 건 없겠지만은 그래도 나를 중심으로 해서 집중을 해가지고 그 분야에 천착을 해서 뭔가 해결하고 재미도 느끼고 뭐 하는 것이 좋을 텐데 관련이 없는데도 그냥 시간만 허비했는데 그거 다 해봐야 아무 쓸모가 없는 쓰레기요, 쓰레기. 이런 데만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의 차이는 인간의 두뇌는 사실은 뭐 차이가 좀 있겠지만 아주 근소한 차이예요. 그러나 그 시간이나 의식이나 노력을 자기의 지금 이 순간 가장 관련 있는 부분에 집중하느냐 아니냐의 차이예요. 이거 지난 시간에 내가 어떻게 살아온 얘기도 했지만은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관리 회계를 배우면서 또 인생의 모토가 되는 것들을 여기서 많이 또 끄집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관련 원가 대안의 선택 시, 그러니까 내가 이제 A안, B안, C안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뭘 하나를 선택하려고 그래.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거에서 뭔가 다른 방법으로 뭘 하려고 검토를 하고 있어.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할 때, 거기에 관련 있는 원가들, 이런 얘기예요. 즉 대안의 선택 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원가, 대안 간의 차이가 발생되는 원가, 이것이 이제 뭐 증분 원가라든가 차액 원가라든가 뭐 이런 말도 많이 하죠. 또 미래 발생된 원가, 이것도 중요한 개념입니다. 우리가 의사결정을 할 때는 오늘 이후에 벌어질 상황에 대한 결정을 지금 하는 거예요. 그죠? 과거에 내가 어떻게 했는데 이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여러분들이 집에 여러분들 방에 옷장이나 이런 거 열어봐가지고 뭐 1년 동안 한 번도 안 입었어. 그런 것들은 과감히 버리세요. 근데 머릿속에 뭐가 있어요? 아유, 내가 이거 얼마 주고 샀는데, 얼마 주고 산 거는 과거인데 지금 쓸 뭐가 있어요? 없으면 버리는 거예요. 그거 뭐 여러분들 옷뿐만 아니라 여러분 집에 있는 여러 가지 가구니 뭐 가전제품이 이런 것들도 집집마다 가서 봐보면은 한 1년, 2년 전혀 안 쓰고 있는데 그냥 신주단지 보듯이 그냥 갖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의식을 바꾸지 않는 한은 그냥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발생된 원가, 이거는 지금 미래에 발생된 효익과 관련된, 이게 가지고 있음으로써 뭔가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있으면은 그거는 뭐 갖고 있어야 되겠지. 가치가 있으니까. 그렇지 않은 거는 내가 과거에 어땠는데, 내가 과거에 뭐 100만 원 주고 샀는데 아무 소용없는 얘기입니다. 중요한 얘기예요. 자, 그래서 관련 원가에는 이 증분원가, 차액원가, 그 기회원가, 미래원가, 회피 가능 원가, 통제 가능 원가, 뭐 이런 개념들이 이제 관련 원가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고요. 비관련 원가는 매몰 원가, 이게 이제 sunk cost라 그랬죠. 어쨌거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원가. 대안 간의 차이가 없어. 이건 뭐 이 원가나 이게 발생 코스트 이게 다 의미가 있지만은 이 A안을 선택하나 B안을 선택하나 똑같아. 똑같은 종류의 원가가 있어. 이건 우리가 따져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건 비관련 원가예요. 그 다음에 역사적 원가, 매몰 원가. 우리가 이건 뭐 과거에 써 있기 때문에 역사적 원가라 그래요. 기록상으로. 그래서 이거는 이미 매몰 원가입니다. 매몰 원가는 땅속에 묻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미래의 의사결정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이런 뜻이고요. 요 밑에 이제 회피 불능 원가나 통제 불능 원가. 이거는 내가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차피 발생돼. 이건 내가 어떻게 통제할 수가 없어. 신도 어떻게 할 수 없어. 이런 것을 회피 불능 원가라 그래요. 통제 불능 원가도 마찬가지예요. 뭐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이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느냐? 내가 컨트롤할 수 없어. 근데 그걸 가지고 내가 고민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물론 윗사람이나 뭐 아빠나 엄마가 결정한다거나 뭐 대통령이 결정한다 하면은 내가 뭐 건의를 하거나 뭐 어떻게 호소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내가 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 거기다가 시간도 뺏기고 노력도 뺏기고 하면은 그야말로 헛일이죠. 자, 관련 원가의 의의 그래가지고 총액 분석법, 그 뭐 증분 분석법 이런 것이 이제 좀 전문적으로 들어가는데, 이런 거 볼 때 여러분들은 꼭 교재를 미리 읽어보고 그 강의를 들었으면 합니다. 여기에도 이제 많은 예제가 들어가 있는데 뭐 읽거리도 많고, 이것을 내가 요 지금 짧은 한 차시가 뭐 25분밖에 안 되니까 그 4시간 동안에 25분 그러니까 요 시간에 이거 충분히 설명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저는 이 강의 시간에는 대부분 요약된 것을 집중적으로 설명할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은 미리 미리 이거에 관련된 문제라든가 예제 또는 읽을 거리들을 충분히 읽어보고 고민도 하고 여러분 스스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면서 그 다음에 저 강의를 듣는 것이 효과적인 수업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들을 미리 예습하지 않은 학생들은 꼭 예습한 다음에 다시 듣기를 바랍니다.